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하시고 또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노란 컬러입니다. 노란 컬러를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적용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예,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생각도 밝게 긍정 생각으로 또 보이는 외적 이미지도 내 스스로 환하고 밝을 수 있도록 하신다면 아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그 소망하시는 일들이 좀 더 빠른 속도로 예, 이루어져 나가지 않을까 합니다. 조언의 메시지, 월드카드. 이 카드는 일에 있어 끝맺음이 조만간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지금 무언가 아직 결과가 되지 않은 무언가 미흡한 것들이 이제 서서히 마무리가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시점이니까요. 이때 너무 마음 급하지 않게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요. 또 인간관계 흐름, 화합 모든 거 그동안 좀 안 좋았다면 이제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생각에 있어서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예, 내 스스로 마음을 편안하고 평온할 수 있도록 마음을 좀 잘 다스리라고 합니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되어야 예, 모든 일의 흐름도 또 순리대로 잘 흘러간다고 하는 거니까요. 우리 뱀띠님들께서 오늘 내 마음이 최대한 평온할 수 있도록 무언가의 흔들림이 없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띠님들, 일에 있어 지금 내가 돈이 뭔가 어, 필요한 거가 있습니다. 그럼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죠. 그 일을 하신다면 금전의 소득이 있는 거고요. 반대로 내가 지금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럼 뭔가 이, 삼 단위로 투자를 하신다면 그 투자에 또 소득도 있고요. 어, 금전이 아니다 했을 때는 나 자신에게 자기 개발, 나를 위해서 나에게 투자하는 하루 되시면 예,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닭띠님들, 어, 풀카드 준비하시라고 합니다. 예, 지금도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건데요. 오늘도 준비하고 계신 분들 그 준비를 잘 해나가시면 되고요. 또 생각만으로 뭔가 준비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말고 준비하세요. 어, 준비하시라는 거는 지금 나에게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니까요. 음, 범띠님들, 예, 오늘 사랑의 감정이 마음에서 막 올라오는 또 유해지는 부드러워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내가 이성에게 관심도 좀 없었다 하신 분들은 또 새롭게 마음에서 아, 누군가를 좀 만나볼까라는, 또 부인과 남편 뭐, 어, 또 연인분 관계에서 관계가 서운했던 분들은 아, 좀 이제 그 감정이 새롭게 처음 같은 그런 마음으로 잔잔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뭐 부부나 인간관계 그리고 일에 있어서 어, 너무 딱딱딱 냉정하시는 것보다는 좀 더 감정적으로 부드럽게 대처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소띠님들, 어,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띠님들에게 금전에 좋은 흐름이 있고요. 금전운이 일단 들어오면 어, 이게 정말 뭔가 확 그냥 시원하게 풀리지는 않지만 서서히 서서히 좋은 흐름으로 나아갑니다. 하루 낫고 한 달 낫고 어, 그, 나, 그러다 보다, 어, 그러다 보면은 이제 금전운의 흐름은 내가 원하는 대로 또 잘 되고요. 오늘 금전 흐름 시작점, 금전의 흐름 좋으니까 너무 금전을 어, 쫓아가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또 금전의 어떤 희망을 내가 마음속으로 품어보신다면 좋은 흐름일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예, 일에 있어 어, 에너지, 예, 아주 오늘 좋은 열정과 아이디어 창출, 그리고 무언가 새로운 어떤 변화적인 거가 열정이 올라오죠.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무언가 일에 대한 집중이 좀 잘 안 되었던 분들 오늘은 새롭게 예, 집중도 잘 되고요. 예, 무언가 또 기분도 굉장히 예, 좋은 상승 효과 모든 거가. 그런데 이때는 진행형, 하고 있는 일에 집중을 하시는 거가 좋고요. 이제 새로운 변화를 하는 것보다는 네, 이제 머릿속에 너무 이 아이디어 창의력 뭔가 새로운 어떤 막 발상들이 막 열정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아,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이러한 마음이 강하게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것보다는 기존에 하고 계신 일에 집중을 요하는 거가 더욱 좋습니다.
돼지 띠님들 오늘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마음에서 일어나는 예, 생각들 좀 내려놓으시고요. 어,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면 자꾸 밝은 긍정의 생각으로 전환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하루 흐름이 그렇다는 겁니다. 흐름이 괜히 내 마음을 자꾸 예, 나는 어, 좋은 생각만 하고 싶은데 머릿속이 안 좋은 생각, 뭔가 불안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니까 이 부정적인 생각에 내가 끌려다니지 않는 하루 강하게 독하게 예, 현실을 직시하시면 좋습니다. 개띠님들, 음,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라고 합니다. 예, 영상 보시는 개띠님들 예쁘고 멋있고 예, 내 어떤 정체성과 자존심도 자존감도 높았던 분들인데 그동안 약간 이렇게 다운되어 있었던 분들 예, 다시 한번 이제 내 어떤 정체성 멘탈 찾아서 또 내 본 모습대로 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그런 예, 또 어, 성실함이죠. 그게 그러니까 나 자신에게 대한 성실함이 또 주어지는 하루고요. 오늘은 무엇보다 나를 좀 사랑하고 아끼고 예, 내 자신이 최고다. 어, 또 다른 거보다는 우리가 나를 정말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 같지만 또 의외로 그러지 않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개띠님들은 오늘 올, 예, 내 자신의 어, 정말 나 잘났어, 예, 나 멋있어, 예뻐 이렇게 내 자신에게 예, 자기 만족을 하는 거고요. 실제 영상 보시는 분들 멋있습니다. 예, 예쁘고요. 예, 닭띠님들, 음, Nine of Wands 카드는 폭풍 속입니다. 지금 마음이 폭풍 속이죠. 이거는 현재 진행형보다는 과거에 힘들었던 어떤 것들이 이제 아직 다 마무리가 안 돼서 예, 조금 조금 남아있는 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게 완전히 정리가 돼버리면 정말 어, 홀가분하고 좋을 건데 이게 아직도 무언가가 막 좀 남아있어요. 예, 내가 이제 근데 노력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한계죠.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다 되니까요. 지금 잔여물 남아있는 거로 내가 너무 거기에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현재 잘 되고 있는 것도 미래지향적인 거는 굉장히 밝은 흐름으로 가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가 좋고요. 내 인생에 있어 마지막 폭풍 이제 지나가는 찰나입니다. 조금만 더 한두 달 정도, 네, 아마 구월쯤 되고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 정리가 다 되어서 아마 홀가분한 인생이 될 겁니다. 우리 닭띠님들 이제 더 이상 내 인생이 힘들 거는 없다라는 메시지도 되고요. 원숭이 띠님들 시기 질투, 내 주위에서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네요. 예, 이거는 곧 우리 원숭이 띠님들께서 원하는 일들이 잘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부러우니까 그거를 샘을 내는 거죠. 샘 내는 거, 시기하는 거, 질투하는 거 내가 느꼈을 때 굉장히 불안하고 어, 짜증나고 속상합니다. 억울하고 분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 흐름이 그럴 때는 차라리 내가 지금 나에게 이런 상황이니까 나는 지금 내가 원하는 해야 되는 일들만 예, 보고 집중해서 앞으로 가시는 거가 좋고요. 어, 그런 걸 뭐 따지려고 어, 하지 마시고 그냥 넘어가십시오.
분해도 그냥 넘어가고 억울해도 좀 넘어가고요. 예, 그걸 괜히 따지려 들다 보면은 이상하게 이러한 흐름에서는 내가 더 억울하게 됩니다. 참는 거, 그냥 시기 질투나고 무시하는 거, 예, 내가 하고 있는 일 그냥 잘 직진해 나가시면 되고요. 양띠님들 투쟁대회 활동, 오늘은 좋은 친구 파트너, 행운을 줄 수 있는 친구가 제, 어, 지금 내 옆에 있거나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행운을 상징하는 메시지죠. 고래는. 그래서 오늘, 어, 우리 양띠님들에게 아마 좋은 친구, 이성보다는 예, 동성의 가능성이 많고요. 또 나에게 희망을 주는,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또 으싸으싸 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거는 또 굉장히 행복한 거죠. 말띠님들, 음, 좋은 생각, 밝은 생각, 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다 잘 될 거야, 잘 되고 있어. 예, 무언가 확신, 확언을 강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생각만으로 이게 이루어지는 거죠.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우리 말띠님들께서 원하시는 일들 지금 다 이루어져 가는 길인데, 그게 내가 무언가 행동을 하기보다는 머릿속으로, 가슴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잘 된다, 잘 될 수 있어. 지금 그런 확신, 확언을 예, 가지시는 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우리 또 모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무언가에 있어서, 음, 당연히 불안하고 걱정되고 염려스럽죠. 그렇지만 그 생각에 계속 몰입돼 있다 보면 불안함은 더 커지고요. 좋은 일이 와야 되는데 그 좋은 일이 겁이 나서 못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무조건 예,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생각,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다 잘 될 거다라는 그러한 강한 확신, 그리고 내가 성실히 노력하면 또 안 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또 무언가 운이 들어오는 시점에서는 또 그런 흐름들이 강하게 나에게 적용이 되니까요. 오늘도 밝은 생각, 확신, 확언 가지시는 하루 되시고요. 늘 모든 가정 편안하시고, 어, 아프신 분들 빨리 쾌유되시기 바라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